이탈리아 in-house에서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정성을 다해 만든대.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뽑혔는데 얘는 잠금 장치 찾아보세요. No, 없어. 최근에 갔다 온 그 글로벌 행사. 딱! 기포가 아주 골고루 퍼지는 돔페리뇽 한 잔 딱 들었다고 생각해보세요. 이렇게 이런 체인은 이렇게 하나만 딱 해도 멋쟁이죠. 지금 제가 이렇게 끼고 있는 반지는 하나만 해도 좀 우아하고 럭셔리해 보이긴 한데 저는 이렇게 좀 같이 해도 되게 재밌더라고요. 귀걸이를 한번 해볼게요. 나 이게 세로로도 다 가능하고 이렇게 또 가로로도 가능하고. 예쁘지? 얼마야? 이런 게 없어. 이런 게 없어. 없어. 이런 게 아예 없어. 이렇게 얇은 건 진짜 데일리로 하면
이게 엄청
반지가 있어요. 이 친구 굉장히 화려하잖아? 거짓말같이 너무 편해요.